오늘은 2017년도 12월 마지막 주일을 지내면서 마지막 시간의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시작도 잘해야 되지만 또 마지막도 잘해야 됩니다. 서양 격언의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 인생을 성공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해요. 목사 일을 하다가 나중에 서울 남산 언덕길에 앉아서 점쟁이 노릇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도 있었다고 그래요. 장로 일을 하다가 나중에 죄를 짓고 자살한 사람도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 노릇을 하다가 나중에 목매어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다가 나중에는 세상이 너무 좋아서 바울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도 있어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의 말씀이에요. 마지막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내가 도리어 버림을 될까 두려워함이라. 고린도전서 9장 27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파한 다음에 내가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봐 두렵다는 거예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의 은혜에 대해서 마무리를 잘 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 하나는 마무리를 잘 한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처음에는 자기가 고백한 대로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어요. 그러나 그 후에는 충성된 일꾼이 되었고 겸손한 사람이 되었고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서 참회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었어요. 사도 바울은 그가 쓴 마지막 서신 디모데전 후에서 후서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1장 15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또 사도 바울은 처음에 자기를 가리켜 만삭되지 못하여서 난 자라고 고린도전서 15장 8절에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에베소 3장 8절에는 모든 성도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는 죄인 중에 계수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사도 바울은 삶의 마지막에 이를수록 자기를 더 낮추고 부족하고 더 자격 없는 부끄러운 죄인으로 간주를 하면서 철저한 참회의 기도를 드렸어요. 우리들도 자칫 잘못하면 세월이 지나면서 내가 이룬 성공을 바라보며 자기 자신을 대단한 사람으로 착각할 수가 있는데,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이를수록 자기를 부족하고 자격이 없고 가치 없는 부끄러운 죄인으로 간주하면서 바로 회개와 참회의 기도를 드렸어요.
사도 바울이야말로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교만이 가장 무서운 죄이고 겸손과 참회가 가장 아름다운 축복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길을 끝까지 겸손하게 잘 달려가야 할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또 고백하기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자기 한평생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되었음을 디모데 앞에서 고백을 했어요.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또 사도 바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웠다고 고백했고, 또 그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을 잘 지켰다고 고백했는데 얼마나 귀한 믿음의 본을 보였는지 몰라요. 일평생 주님을 위해서 사역한다고 수고를 많이 하고서도 실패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사도 바울은 삶과 사역의 마무리를 너무너무 잘한 착하고 충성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또 바울은 고백하기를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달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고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고백하고 있어요. 마지막 날이 가까울수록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고 마지막 날이 가까울수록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어요. 데마가 그랬고 그레스게가 그랬고 디도가 그랬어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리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세상이 희미하게 보였고 천국만 분명하게 보였고 또 천국을 사모하게 되었어요. 고린도후서 5장 8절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 마무리를 잘한 사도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 처음에는 매우 교만한 사람이었어요. 실패와 실수를 거듭했지만 마무리를 잘한 사람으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라. 베드로전서 5장 1절에 말이에요. 베드로도 사도 바울과 비슷한 고백을 했는데 베드로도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역을 잘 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특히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의 사역을 잘 수행했다는 것이에요. 베드로는 처음에는 고난받는 것을 매우 힘들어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반대 의견을 피력했는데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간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다. 마태복음 16장 21절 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를 붙들고 제발 그러지 말라고 부탁했던 제자가 나중에는 그는 고난에 참여한 사람이 되었고 또 고난을 짊어지는 사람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4장 12절 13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몰라요. 베드로는 너무너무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었고 결국 나중에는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는데 가장 영광스러운 죽음으로 이 세상을 떠났어요. 사도 베드로도 마지막에 가까울수록 천국을 바라봤어요. 베드로전서 5장 1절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5장 4절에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베드로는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고 또 마지막에 그는 겸손을 강조하고 또 강조했어요. 겸손을 사모하고 추구하고 강조할 수 있는 사람은 마무리를 잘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6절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말씀해요. 베드로는 원래 자신만만하고 교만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 이렇게 겸손을 사모하고 겸손을 추구하고 강조하는 사람이 됐어요. 여러분, 가장 무서운 죄는 교만죄예요. 그것은 간음과 살인죄보다 더 무서운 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도 베드로는 나중에 겸손을 사모하고 추구하며 겸손을 권면하는 겸손의 사람이 되었어요. 사도 베드로는 마무리를 아주 잘한 사람이죠. 세 번째는 마무리를 잘한 손양원 목사님과 정양순 사모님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손양원 목사님은 나환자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았어요. 또 두 아들을 총살한 안재선을 용서와 사랑으로 가슴을 품는 놀라운 사랑의 사람으로 사랑에 베푸는 삶을 살다가 1950년 9월 13일 공산군에게 체포되어서 2주 동안 온갖 수모를 다 당하고 9월 28일 밤 11시에 미평 가수원에서 총살을 당해서 48살에 순교했어요. 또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을 공산당에 밀고해서 죽인 안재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훗날 손양원 목사님은 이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을 용서하고 양아들을 삼아서 자기 아들로 입적시킨 이 손 목사님이야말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아들을 죽인 사람을 용서하고 양자로 삼은 아주 귀한 성자가 되었어요.
또 손양원 목사님은 자기를 죽이려는 공산당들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총개머리판으로 입을 얻어맞아서 피투성이가 됐어요. 그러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늘나라로 가셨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렇게도 그리고 사모하던 천국으로 가셨는데 이튿날 아침 남편의 순교 소식을 들은 정양순 사모님은 남편의 시신 앞에서 지난밤에 갓 태어난 아기를 안고 비통해하면서 이렇게 울며 기도했다고 그래요. 오, 당신 소원대로 됐군요. 평소 주기철 목사님을 그렇게도 부러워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생 동안 주의 일을 하게 하시고 손양원 목사가 소원하던 순교를 허락해 주신 은혜 감사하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정양순 사모님의 가슴에는 한없는 슬픔으로 가득했습니다만 하나님에 대한 원망보다는 감사와 감격으로 가득했고, 정 사모님은 마지막까지 나환자들의 친구로 살다가 1977년 11월 26일 사랑하는 남편과 두 아들이 있는 천국으로 옮겨졌어요. 이분이 운명하기 직전에 가슴에 꼬기꼬기 간직했던 돈을 꺼내어서 딸에게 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 돈을 밀양교회에 전해줘라. 밀양교회는 건축 중에 있었던 나환자 교회였어요. 그의 시신은 남편의 무덤과 함께 합장이 됐어요. 손양원 목사님과 정양순 사모님은 순교적인 믿음을 지킨 믿음의 사람들이었고 생명을 다 바쳐서 나환자들과 원수를 사랑한 사랑의 성자들이었어요. 또 천국을 바라보며 산 소망의 사람들이었어요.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삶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삶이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우리 곁을 떠나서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그 다음에 훌륭한 전도자지요. 우리 2000년도 초에 수고를 많이 하신 이 최춘선 목사의 말씀을 드리겠어요. 잠깐 우리 말씀 드리기 전에 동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지하철 한 구석에서 우연히 만난 맨발의 노인은 예수의 피를 외치고 있었다.
나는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무도 듣지 않는 그 피를, 그 십자가를 외치고 있었다.
성신이 스승 되셔서 참도를 가르치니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셨네. 아멘. 남북조 자동 통일. 너희가 믿는 대로 되리라. 아멘.
최춘선이란 이름을 가진 노인. 50년 가까이 맨발로 다니며 복음과 사랑을 전하고 있었다.
아름다운 향기로운 보배로운 구령의 용사로서 더욱 승리의 찬송이 커지기를 탄원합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것 같은 노인에게 놀랍게도 많은 제자들이 있었다.
제가 마지막에 뵀을 때는 정말 약하실 때죠.
그럼요. 예.
그때가 언제쯤 됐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기 그때가 병원에서 왜 돌아가셨다고 해가지고
거의 돌아가시기 직전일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순천향병원에서 이제 냉동실로 <laughs> 예.
그분을요? 돌아가셨다고요?
교통사고
교통사고
아, 예.
나가지고 왜 버스에서 이렇게 예,
떨어졌을 때.
떨어지셔.
예, 예.
해가지고 돌아가셨다고 다 해서 씌워가지고 들어가는데 순천향병원이기 때문에 한남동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니까 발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더래요.
한남동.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보라고 그래가지고 그분을 이제 치료를 하셨다는.
아, 음.
예.
그때 목발 짚고 나타나셨죠?
그렇죠.
예, 목발도 짚으시고, 예.
맞아요. 그리고 굉장히 약하시고 그 이후로
그 즈음에 제가 촬영했으니까요.
아,
첫 화면에 그 나오는 게 95년도 제가 그 즈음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성경 말씀 그대로 하셨으니까요. 아까도 그 부상당하셨을 때 기사가 밀천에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져서 그 죽을 고비를 넘기셨는데도 그분은 그냥 용서하신 거예요.
예, 예. 음. 정말 이거는, 예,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인간으로서는 거의 정말 그런 경지에 오르신 거네요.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는데 그거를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우리 범인들은 이해가 잘 안 되는,
예, 그러니까 우리 이 일상적인 사람이 그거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은 미쳤다고 이해한 게 가장 정말 맞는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십자가, 십자가, 내가 조금 볼 때에 나의 마음의 그 고통 꺼졌네. 오늘 비로소.
우리 최춘선 할아버지는 매일같이 지하철을 타고 다니면서 전도하셨고요. 또 맨발의 천사라고 하는 그런 별명도 얻었어요. 우리나라가 만든 아주 훌륭한 전도자이고 신앙의 사람이죠. 그는 지하철을 타고 다니면서 때로는 푹푹 찌는 무더위 가운데도 때로는 추운 겨울에도 50년을 맨발로 다니면서 굳어지고 갈라진 맨발로 지하철을 곳곳을 누비고 다니며 전도했어요. 계절이 바뀌고 한파가 몰아친 어느 겨울날 노인은 여전히 맨발이었는데 누구도 알아들을 수 없는 단어들을 외치면서 죽는 날까지 거리를 배회했던 맨발의 가엾은 이 노인, 바로 이분이 최춘선 목사님이세요.
그를 바라볼 때마다 과연 저분의 자식은 누구인가 궁금했다고 그래요. 어떤 분들이 훗날 최춘선 전도자가 돌아가신 다음에 한 다큐 감독에 의해서 그가 목사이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거리로 나섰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됐다고 그래요. 최춘선 목사님은 그가 죽은 지 지금 16년 정도 돼요. 남아있는 그의 가족들이 아주 궁금했어요. 그래서 자녀들에게 최춘선 목사는 어떤 아버지였을까? 이 KBS 다큐를 준비한 PD가 호기심으로 만나본 최춘선 목사님의 아들 최바울 목사를 만났는데 아직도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으로 눈시울이 뻘겋게 붉어졌대요. 발바닥이 갈라져서 피가 나오는 발에 깊이 박혀 있었던 유리 조각을 빼내면서 이제 아버지 전도하러 그만 다니시라고 애원했습니다마는 아버지의 열정을 말릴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또 지금 그 아들은 아버지의 맨발을 닮고 싶어 한다고 그래요. 아버지 죄송합니다. 얼굴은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닮았는데 발은 닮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2001년 맨발 할아버지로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눈시울을 적셨던 고 최춘선 할아버지의 장남 최바울 목사는 동그라미 유아심리연구소 소장인데 그가 전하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맨발의 전도자로 살다가 2001년 주님 곁으로 떠난 맨발 할아버지의 최춘선 목사님은 3년 뒤 어느 다큐멘터리 감독의 카메라에 담겨있던 영상이 전파되면서 세상을 감동시킨 지가 어느덧 16년이 지났어요. 거렁뱅이 예수쟁이에서 맨발로 천사를 세상을 감동시킨 최춘선 전도자는 아직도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이 시대의 참 그리스도인의 모범이 되어주고 있어요. 돌아가신 지 16년이 지난 지금도 인터넷과 DVD, 책 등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있는 그런 사랑의 할아버지세요. KBS 제작진이 찾아갔던 한남동의 동그라미 유아심리연구소의 최춘선 할아버지가 아버지인 것을 첫눈에 알아볼 수 있는 아들을 만나게 되었대요. 사무실에 들어서니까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라고 하는데 음성과 모습은 어디서 많이 봤다라고 하는 의문을 잠시 일으켰대요. 이 맨발 할아버지의 모습과 너무도 흡사한 최바울 목사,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해 목사 안수를 받은 그는 유아 심리를 연구하며 유아교육 전문 프로그램과 사역자를 양성하는 일에 전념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아버지의 자리가 너무 커져 있었기 때문에 맨발 할아버지에 대한 물음의 기억을 더듬는 이 아들 최 목사의 눈시울은 계속해서 촉촉이 젖어서 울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평소 신앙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죽기까지 몸소 실천하셨다는 거예요. 아들은 목에 매었는지 말을 잠시 아낀 아들 최 목사는 생전에 육신의 고통까지도 견뎌가며 전도에 힘썼던 아버지의 모습을 전했어요. 어느 날은 기력이 다하신 아버지께서 한 번은 식사 중에 아가, 숟가락 좀 가벼운 게 없냐 그렇게 물으시더래요. 얼마나 기력이 떨어졌으면 지금 내가 붙들고 있는 숟가락이 무겁다고 말씀하겠습니다. 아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 마음이 아팠지만 아버지의 전도는 그래도 막을 수가 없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는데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저 전하기만 해야 했던 맨발의 아버지. 십자가로 빚진 자 된 그의 마음속에는 부인과 자식은 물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사명과 열정이 자리 잡아서 강력한 전도자의 삶을 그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아들인 최바울 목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는 내일 일은 절대로 걱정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당장 내일 먹을 쌀이 없어도 전부 나눠주시고 새 옷을 사다 드리면 밖에 나갔다 돌아오실 때 다 떨어진 옷으로 바꿔 입고 돌아오시고, 심지어는 아들에게 바울아 너는 따뜻한 옷이 또 있지라고 하시며 내가 입던 잠바들을 모두 이웃들에게 나눠줬대요. 당시 고생을 많이 했지만 부족했던 부분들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항상 채워줬음을 경험했답니다. 한 번은 다음날 아침에 먹을 쌀을 전부 나눠줘서 어머니께서 발을 동동 구르고 계신데 지방에서 한 성도가 첫 수확한 쌀이라고 하면서 새벽차로 올라와서 문을 두드린 적도 있었대요. 어린 마음에 자신의 옷이 하나둘 없어질 때마다 속상했었다고 전하는 이 아들 목사는 중학교 때는 자기 동생들을 모아놓고 아버지가 예수를 믿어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이니까 우리는 절대로 예수 믿지 말자고 그렇게 했던 때도 있었대요. 김포 일대의 땅이 대부분의 아버지 소유였고 자동차가 다섯 대나 있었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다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눠주고 개천 다리 밑에서 살다가 쫓겨나는 일이 비일비재해서 어린 마음에 아버지에 대한 상처가 아주 컸었다고 그래요. 독립운동을 했던 아버지가 도장 하나만 찍으면 증손자까지 4대가 국가로부터 학비 지원을 받으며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삶을 찾을 수 있었던 때였지만은 그때 아들은 아버지를 원망하는 마음도 없지 않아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서류를 위조해가면서 받아내려는 독립유공자 자격을 받지 않고 아버지는 나라가 반쪽인데 그 돈을 내가 받을 수 없다고 하며 끝까지 도장을 찍지 않으셨다고 그래요. 목숨을 걸고 지키셨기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독해도 사랑하신 분이었다는 거예요.
또 최춘선 할아버지의 아들 최 목사는 동생들을 모아놓고 예수 믿지 말자던 사춘기 시절의 상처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대요. 하나님께서 모두 다 채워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늘 경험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지 말자던 다짐이 오직 예수, 오직 기도로 바꿔버린 사건도 있었어요. 모든 재산을 다 나눠주고 쫓겨다니다가 생계를 위해서 어머니와 미술학원을 열기로 했을 때입니다. 미술학원 첫 입학식 때였는데 사회를 맡았던 아들에게 아버지가 기도를 하라고 이야기했어요. 교회도 아니고 기독교 학원도 아니라 망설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바울아, 너 왜 그거 못하냐, 불편한 마음을 자기에게 주셨대요. 그래서 아들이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기도함으로 제1의 동그라미 미술 학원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외치고 기도를 했대요. 아니나 다를까 기도를 마치자마자 4명의 학생이 바로 그 자리를 떠나버렸대요. 근데 그 다음날 하나님께서 8명을 그대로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그 이후로 항상 기도하며 월요일마다 예배를 드리는 미술학원이 됐다고 그래요. 최바울 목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님을 빼고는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의 모든 이런 고백은 모두가 기적이었고 이적뿐이었다고 동감하지 아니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에요. 고등학교를 입학하는 딸을 키우면서 아버지의 자리에 있는 그에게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고 하면, 나도 아버지가 되어보니까 아버지께서 많이 애로우실 것 같았습니다. 늘 아버지를 생각할 때마다 죄송한 마음뿐이고요. 제가 친구 같은 아들이 되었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그 아쉬움이 있었어요. 가정에서는 성경 외에는 아무런 얘기도 하지 않던 아버지를 너무 높이만 바라봤던 후회스러움이 이 최바울 목사에게 밀려왔대요. 아버지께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고 자신보다 더 잘 키울 수 있는 하나님께 자식들의 교육을 위탁하셨다는 거예요. 자녀들은 하나님께 위탁하고 나라를 위해서 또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몸바쳐 싸움을 하셨던 이 최춘선 할아버지. 버스 기사에게 떠밀려서 골반뼈가 부서져서 처음으로 자식들에게 고통의 눈물을 보이면서도 전도를 멈추지 않았고, 뜨거운 발바닥에 유리 조각이 박혀서 바로 두꺼운 발바닥에 유리 조각이 박혀서 피가 흘려도 예수장이라고 하는 어떠한 핍박도 할아버지는 아무런 염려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임종을 지켜드리지 못했는데 마지막 손을 흔드시는 아버지의 모습이 바로 임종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친구의 연락을 받고 인터넷에 올라온 아버지의 동영상을 보고 밤새도록 울었대요. 최바울 목사는 두꺼운 발바닥에 박힌 유리를 핀셋으로 수도 없이 빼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던 아버지를 아들인 저도 몰라드린 부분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려고 노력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아들이 결혼식 때 처음 이제 마지막으로 신발을 신으셨다고 하는 이 최춘선 할아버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맨발의 사랑으로 지켜낸 맨발의 천사예요. 그런 아버지의 삶을 닮아가고자 하는 아들의 마음이 욕심일지도 모르겠지만은 아버지가 하나님께 의탁하셨기에 은혜 가득한 무소유의 삶으로 사랑을 전하는 삶이 이어지고 있어요. 오늘처럼 기독교가 세상에서 비난받는 이런 세상에서 바로 기독교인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들도 신앙의 선배들을 바라보면서 겸손함과 진실함과 충성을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 날 이런 음성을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이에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또 마태복음 25장 34절에서 6절에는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줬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벌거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지향하게 돼요. 그렇게 될 때 불신자들에게 감동을 줄 수가 있어요. 또 주님을 항상 바라보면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그 선배들의 겸손함과 진실한 그 충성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이에요. 마지막 날 이런 음성을 주님으로부터 들으면 좋겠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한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